주상월상 인대 파열은 이제 아주 흔하지는 않아요. 근데 주상월상 인대 파열은 장기적으로는 이제 손목에 심각한 손상을 초래하기 때문에 반드시 치료를 잘 해야 되고 진단이 좀 중요한 그런 손상이에요. 손목에 보면은 이제 손목뼈가 자그마하지만 여러 개가 있어요. 그게 크게는 두 층으로 나눠져 있어요. 아래층이 있고 이제 위에 층이 있는데, 아래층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뼈 중에 하나가 주상골이고, 그 주상골을 전체적으로 이어주는 그 가운데 있는 뼈가 이제 월상골이라는 뼈가 있어요. 근데 그 두 뼈를 이어주는 이제 인대가 끊어진다 그러면 이게 완전히 어긋나는 거죠. 제각각 놀 수밖에 없어요. 뼈 자체가 원래 위에 있는 뼈와 아래에 있는 뼈는 유기적으로 좀 움직여야 되는데, 아래 뼈가 이렇게 막 지 마음대로 움직이면 통증도 있지만 이제 손목 운동에 좀 이렇게 제한도 있게 되고, 나중에는 손이 다 망가져요. 손목이 다 망가져서 다 주저앉아요. 뼈 자체가 연골도 망가지고 위아래 뼈의 그런 균형도 다 깨지고, 그러면 나이가 뭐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손목 관절이 완전히 망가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주상월상 인대 손상은 잘 진단해야 되고 치료를 좀 잘 해야 되는 그런 손상인데.